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아파트 헬스장에 운동을 하러 왔고요. 보시다시피 지금 시간에는 아무도 없습니다. 지금은 9시 반입니다. 너무 피곤한데 열심히 운동을 해볼게요.
맞아요? 그쵸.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운동을 끝내고 집으로 돌아와서 급하게 지금 밥을 먹고 있습니다. 제가 요즘 샐러드를 먹고 있거든요. 점심시간에는 밥 대신 나름 닭가슴살이나 소고기 이런 걸 먹으니까 배가 차더라고요. 굳이 밥을 안 먹어도. 그렇다고 해서 제가 아침, 점심, 저녁 모두 다 다이어트 식단으로 먹고 군것질을 끊거나 그러지 않았어요. 결혼이 이제 18일밖에 안 남았는데 군것질을 멈출 수가 없네요. 그래도 죄책감에 이기지 못해서 이렇게 점심은 샐러드를 <laughs> 먹습니다. 제가 오늘은 아침 시프트가 없고 오늘은 12시부터 6시까지 쭉 풀로 일을 하는 날인데 제가 시간을 생각을 못하고 있다가 너무 천천히 준비해버린 거예요. 샤워도 하고 빨래도 돌리고 막 청소도 하고 하다가 아 맞다, 이제 지금쯤이면 빨리 밥을 먹고 나가야 되는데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급하게 닭가슴살을 에어프라이어에 굽고 지금 샐러드 넣어서 같이 먹고 있어요. 빨리 먹고 나가봐야 될 것 같아요. 6시간 풀로 어떻게 일을 하죠? 저는 풀타임 하시는 분들 정말 늘 존경합니다. 저는 이제 진짜 출근을 하러 가봅니다. 6시간 화이팅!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드디어 진짜로 드레스를 제가 픽업을 하러 가기로 한 날이에요. 이제 결혼식이 진짜 2주가량밖에 남지 않아서 조금 불안했었는데 다행히 시간 맞춰서 드레스를 픽업할 수 있게 됐어요. 그래서 오늘은 좀 만반의 준비를 하고 티는 안 나겠지만 섀도우도 좀 얹어보고 그리고 그 드레스랑 한번 맞춰보려고 귀걸이도 미리 껴봤어요. 드레스도 미리 꼈고 웨딩 슈즈도 지금 챙겨서 바리바리 챙겨서 가봅니다. 벨라가 같이 가주기로 해서 저는 지금 이제 벨라를 픽업하고 출발을 해볼 거예요. 잘 맞았으면 좋겠다. 수선비를 또 450불이나 내고 수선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왕이면 한 번에 딱 잘 좋은 핏이 나왔으면 좋겠어.
여러분, 제가 벨라를 데리러 차를 운전해서 가고 있었는데 이제 출발한 지 한 1분밖에 안 됐는데 DHL에서 올리브영에서 제가 벨라 생일 선물로 시킨 토너랑 로션이 왔다고 연락이 왔더라고요. 근데 여기는 경비실이 없어서 따로 택배를 받아줄 수 있는 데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다시 돌아와서 택배를 지금 받아서 진짜 벨라를 만나러 가볼게요. 마침 타이밍 딱 좋게 벨라 만나는 날 와가지고 지금 바로 주면 될 것 같아요.
화장도 했어.
벨라를 만나서 드레스를 픽업하러 도착했습니다. 벨라가 저번 영상에 자기가 너무 부어 있었다며 화장에 신경을 좀 썼다고 하는데
아, 오늘은 처음으로 하영이 브이로그 출연하면서 거의 화장한 것 같은데요, 아침에?
잘 모르겠어요.
저번 주 영상 봤는데 제가 진짜 심각하게 거의 그냥 눈이 없던데요?
똑같은 것 같은데? 눈이 원래 없지 않았나요?
<laughs> 너무 심각해서 오늘은 좀 그래도 화장을 하고 옷도 좀 제대로 입어보고 <laughs> 노력했습니다.
있었던 척을 하네요. 이 이야기입니다.
사실 전 하영이 드레스를 처음 보러 가요. 그래서 너무 떨립니다. 하영이가 지금 옷을 입으러 갔어요. 진짜 예쁘죠? 진짜 이제 결혼하는 것 같아요.
You're going to have to lift your heel up for me, your heel, your leg, your foot.
아,
Thank you. Oh.
드디어 결혼을. 너무 예쁘다. 하영이가 옷을 벗으러 갔어요. 드디어 결혼을. 너무 예쁘죠? 언젠간 제가 웨딩드레스를 입는 브이로그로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하영아, 잘 가.
드디어 드레스.
Finally! 아, 너무 예쁘다. 자, 마지막으로 결혼식 전에 웨딩드레스를 입어본 소감이 어떠신가요?
뱃살 어떡하지? 뭐 이 정도?
다른 거 다 만족하셨나봐요.
제가 예.
오.
왜냐면 제 몸에 맞게 수술을 했으니까요. 완벽할 수밖에 없겠죠? 호주는 코르셋이 없습니다. 웨딩드레스에. 코르셋이 없어서 장점이자 단점이긴 한데 어쨌든 그렇기 때문에 굳이 살을 뺄 필요가 없어요. 어차피 당신의 사이즈에 맞게 드레스가 제작이 됩니다.
그거 진짜 좋다.
오히려 살을 빼면 자기가 입어본 그 사이즈에서 더 수선을 해야 돼. 그래서
안 예쁠 수 있구나. 뜨거나 그러면 사이즈가.
그 핑계로 저는 초콜릿을 끊지 못했고
<laughs> 그 핑계로 벨라의 가게에서 계속 케이크를 먹었으며.
그 수술하시는 아주머니도 그러셨어.
<laughs>
초콜릿 끊는 건 법을 어기는 행동이다. <laughs>
아, 근데 진짜 너무 예뻤어요. 저도 웨딩드레스 입는 날 브이로그 찍어주세요. 할 수 있을까요?
카메라 필름 맡기러 가는 벨라의 뒷모습. 띠리리리 리리.
우리의 관심에 관심 없음.
오해받는다. 오해받는다구! 그동안 나는 게이트를 열어놓겠어.
와, 대박 신기해. 짜잔.
짜잔.
결혼합니다, 벨라.
저 벨라 결혼해요.
벨라의 결혼. <laughs> 아, 예, 택배 가져가야 돼. 집에 가서 벨라랑 언박싱을 해야지. 뭐가 특별한 게 있는 건 아니야. 어찌됐든.
그래도 언박싱을 한번 드디어 하영이.
벨라의 생일 선물.
짜잔, 저희는 하영이 <laughs> 집에 오고요.
좀 그만 찍어. 진짜 많이 나왔으니까 이제.
아, 하영이가 저에게 준 선물이에요. 어디서 왔냐면 무려 여기 안 나오네요.
이거 집 여기 안 나와.
서울.
가리고.
짜란. 그리운 서울. 글자만 봐도 행복하다.
야.
자, 열어주세요. 와!
딴따란 따라란 따라.
따따라라라. 언박싱을 누가 이렇게 무식하게 <laughs> 가위로.
나 어떻게 찢어요?
<laughs> 그쵸? 좀 예쁘게 무슨 성격이 드러나죠?
아, 다 박살내.
저 예비 신부가 이렇게 성격이 파탄자랍니다. 아, 뭐야.
이게 너 거야. 이거는 내 팩이고.
감사합니다. 하영이가 저의 생일 선물을 무려 서울에서 시켜줬어요.
고마워, 박스 보자마자.
오, 크네?
와, 엄청 꼼꼼히 포장을 했네.
왕 크다.
이게 올리브영에서 요즘에 되게 핫, 네, 1등이더라고요.
핫한 템인가요?
그래서 가격대도 좀
오. 헉! 저 그런 거 써본 적 없는데.
자, 너의 생일 선물.
따라라라. 와. 감사합니다.
이거는 나의 팩, 신부 관리해야 돼서
<laughs> 자, 이제 신부 관리해야 돼서 오늘부터 1일 1팩 무조건 해야 합니다.
1일 1팩 하겠습니다.
냉장고에 넣어두세요.
네. 싸게 샀어, 팩은.
짜란. 예쁘죠? 여러분.
따라라라따 팩. 메디힐. 사실 저는 더 페이스샵 이런 데 거를 좋아하는데 <laughs> 거기 없어요, 올리브영에.
<laughs> 좀 더, 해외로 배송되는 올리브영은 약간 제한적인가 보다.
그래서 그냥 메디힐. 맞아요. 그리고 이 요즘에 이 브랜드 되게 유행하대요, 한국에서. 라운드랩? 되게 수분크림 사달라 그래서 수분크림.
맞나요?
근데 수분크림 하나에 미국 달러로 50불이면 좀 비싼 거 아닌가요?
개 비싸죠. <gasps> 근데 대박. 타이밍 오죠. 나 어제 제가 원래 뉴트로제나 수분크림을 썼거든요. 그거 다 썼거든요.
오, 역시.
그래서 아, 하영이가 사준다고 했으니까 존버해야지 했는데 타이밍이 개이득.
역시 줄리어리.
와, 저희는 이제 밥을 먹으러.
배고파.
<laughs> 네, 식후경이죠.
가자.
바이 구마. 상자는 구마에게.
아싸.
감사합니다. 짜잔, 줄리아 집 앞에 있는 식당에서 밥을 먹으러 왔어요. 날씨가 너무 좋아서 너무 예뻐요. 짜라란. 오, 인테리어 뭐야?
너가 나 지금 찍어주는 거야?
네. 제가 이제 브이로그를 위해.
연습하는 거야?
네. 제 브이로그 오시면 이제 저로 갈아타주세요. <laughs> 줄리어리에도 제가 많이 나오잖아요? <laughs> 저도 지분 떼주시나요? 좀 발전 좀 해봐.
예쁘게 나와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저희는 밥을 먹고 커피 한잔하고 이제 제가 출근을 해야 돼가지고 얘는 쉰대요. 얘는 어제 오늘 쉰대요.
저 진짜 투잡러에서 이렇게 여유로운 사람이 될 줄은 누가 알았을까요?
진짜 너무 너무 부럽다.
너무 행복해요, 진짜 여러분. 하늘에서 돈이 떨어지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언제든지 저를 후원하고 싶은 <laughs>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어디로 보내달라고 할까?
인스타 <laughs> DM.
DM, direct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그리고 오늘은 드디어 저희가 엔딩을 찍을 수 있게 되었다고 하영님께서. 프로 유튜버예요. 뭐 가는 길에 또 엔딩도 찍어야 된다고 하고 진짜 귀찮아 죽겠어.
자, 그러면 안녕해줘.
그래도 마무리 인사까지도.
여러분 안녕.
오랜만에 찾아온 벨라와 함께하는 브이로그.
바이.
날씨 너무 좋다.
오랜만 아니야, 그리고 참고로. 예, 택배 도착. 한국에서 저희 부모님이 보내주신 택배가 드디어 도착을 해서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여기에 쿠쿠랑 수저 이런 게 들어있어요. 제가 호주에서는 사람들이 젓가락을 안 쓰니까 어디서 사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한국에서 그냥 시켜버렸어요. 옷이 바로 위에 있네요. 아, 맞다. 마스크도 시켰어요. 마스크 시킬 때는 그때 한참 퍼스에도 확진자가 생겨서 시켰었는데 지금은 사실 필요 없게 됐어요. 이거 쟁여놨다가 혹시나 한국 갈 때나 필요한 사람 있으면 좀 나눠줘야 될 것 같네요. 마스크가 너무 많아. 50개. 마스크만 50개야. 그리고 여기는 제 옷들이 있고요. 가디건 이런 거 있고. 이거는 이제 친한 진우 언니가 결혼했다고 선물로 보내줬었거든요. 이게 두근두근 바디 샤워 젤. 이거는 뭐지? 로션인가? 그리고 이거는 뭐지? <laughs> 그냥 향수 같은 것 같아요. 고마워요 언니. 하트. 그리고 <gasps> 쿠쿠가 도착을 했습니다. 이게 얼마 안 했던 것 같아. 이게 10 얼마 했던 것 같은데 호주에서는 이걸 사면 30만 원이 훌쩍 넘어가요. 그래서 한국에 시켰습니다. 아, 찹스틱 수저 왔다. 먼저 다 구겨졌어. 다 구겨졌는데 그냥 이런 수저예요. 위메프에서 샀던 것 같은데 이거 색깔별로 샀어요. 핑크색, 노란색, 회색 이렇게 샀던 것 같아요. 그럼 안녕.